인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, 데이식스입니다.
안녕하세요, 데이식스입니다.
글로벌하게도 또 말씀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도 영광이었는데 영어로 또 수상 소감을 했는데 이제 사실 말씀드리고 싶은 건 늘 똑같은 것 같습니다. 고맙다. 그리고 항상 감사하다. 앞으로도 계속 함께 해달라. 사실 계속 함께 해달라는 말을 제가 또 생각하고 올라갔는데 잊었어요. 네.
<laughs>
함께 해주세요. 재밌을 겁니다.
계획이랑 목표 사실 뭐 계획하고 있는 것들은 많지만 예, 그거는 예, 얘기할 수 없습니다.
그거 말하면 안 되죠. 큰일 나요. 어머머, 웬일이니.
하지만 목표는 얘기할 수 있어요. 그냥 내년 딱 끝났을 때도 딱 이렇게 건강하고 행복하게 예, 저희 데이식스 활동 계속하는 거 그게 저희의 목표입니다.
아, 뭐, 네.
아니 뭐 어디까지 붙일 건데? <laughs> 좀 살짝 살짝 내라.
네. 아, 일단 진짜 우리 마이디 없었으면 또 이게 가능했을까 싶습니다. 저희 뭐 알죠? 저희 뭐 별다를 거 없이 지금 그대로 우리 계속 지금처럼만 갑시다. 같이. 사랑합니다.
감사합니다.